오늘도 육수 대파티 할 것 같은데. 와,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저 오늘 홍제동에 조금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포방터가 이 근처더라고요. 골목식당 때 엄청 핫했던 곳이잖아요. 어머니와 아드님께서 하는 그 닭볶음탕 집, 홍탁집 기억나세요? 그 집을 예전부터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가보려고 해요. 제가 우연히 가는 거여서 미리 전화를 못 드리고 가보는 건데 촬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 어머니와 아들이라는 식당입니다. 안녕하세요. 먹는 거 좀 촬영 혹시 해도 될까 해서. 아, 감사합니다. 저 닭볶음탕 하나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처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네네, 처음입니다.
이렇게 반조리된 상태로 나온 거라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졸여 드시는 거고요.
네. 아, 네. 떡부터 먹으면 되죠?
떡이 잘 가장 먼저 익으니까, 그리고 다리 쪽은 좀 두터우니까 제일 마지막에.
네. 맵나 봐요.
저 청양고추가 들어있어서 좀 매콤해요.
아, 청양고추. 네.
막 못 드시면 이렇게 데쳐서 그걸 좀 걷어내셔도 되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안에 들어왔는데 신기하네요. 그 종이들과 연예인분들의 그 사인, 그리고 손님들이 이렇게 손글씨, 이게 주변이 다 그렇게 도배되어 있어요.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27,000원짜리 닭볶음탕 주문했는데요. 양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네, 이거 보면은 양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이거. 이게 마약 소스래요. 그래서 떡이 가장 먼저 익으면은 요 마약 소스에 콕 찍어서 먹고, 고기는 날개, 가슴살, 닭다리 순으로 먹으면 좋대요. 이거 매울 것 같은데 한번 국물부터 먹어봐야 되겠다. 오늘도 육수 대파티 할 것 같은데 맛있게 맵습니다. 쫄깃쫄깃한 떡을 요 간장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된대요. 와, 떡살이 추가를 안 했는데도 떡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맛있는 소스가 떡에 이렇게 배이니까 너무 좋아요. 좋아요. 날개부터 먹으라고 했으니까 날개. 손으로 먹어도 되겠죠?
야, 양 진짜 많네. 그리고 다행히도 사장님께서 남으면 또 포장도 해주신대요. 치킨을 오래 끓이면은 그 고소하고 담백한 치킨의 맛이 나잖아요. 치킨 스톡처럼. 근데 거기에 매콤달콤 감칠맛까지 더해지니까 너무 맛있고, 처음 나왔을 때부터 반조리 상태여서 약간 농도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끓여도 농도가 진하게 나와서 먹기 좋습니다. 그리고 요 소스가 그 닭백숙 같은 거 먹으면 시키면은 새콤한 거 있잖아요. 간장 그 소스예요, 그거. 알죠, 그거? 닭다리. 진짜 야들야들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그걸 포기하면 안
닭다리살은 야들야들 부들부들 부드럽게 찢어지고, 뻑뻑살이라고 하잖아요. 가슴살 같은 살이 많은 부위는 촉촉하게 결대로 잘 찢어지는 느낌? 그래서 질긴 느낌이 전혀 없어요. 양념 맛이 너무 좋아갖고, 저 앞에 써있는 게 어머니와 아들은 매일 새벽 공급받는 신선한 닭을 당일 소진을 원칙으로 하신대요. 그래서 닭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야 돼 말아야 돼. 아니 어저께 몸이 다리가 안 좋았지. 그래서 내가 진짜 밤에 그때 가면 11시쯤.
와.
근데 거기서 그거를 잘 넣어서
아, 또. 사장님, 저 콜라 하나만 주시겠어요? 이게 제가 땀은 나긴 하는데 엄청 막 매운 그런 건 아니에요. 땀이 날 뿐이에요. 오늘도 육수 대파티 할 것 같은데.
라면 사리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는 마지막에 라면 사리를 꼭 넣어서 먹으라고 되어 있어서 먹고 가려고요. 그리고 저기 멀리 각서라고 있거든요. 골목식당 했을 때 제가 작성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거 보면서 항상 초심을 유지할 것 같아요. 아, 이게 라면 사리가 그냥 라면을 넣어서 끓이는 게 아닌가 봐요. 끓여주시는 건가 보다. 아, 선생님, 죄송해요. 저 그냥 넣는 건 줄 알고 시켰는데 이거 끓여서 주시는 거구나. 죄송해요. 여기 식당은 면을 한번 데쳐서 주세요. 완벽하게 익는 건 아니고 데쳐서 주셔갖고 여기서 넣어서 끓여서 먹어야 됩니다. 아, 이거 소스를 엄청 완벽하게 머금은 면이네요. 엑기스 라면. 아, 뜨겁습니다. 조심히 드세요. 와, 진짜 양념이 여기는 뭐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낭창낭창 거릴 때는 수제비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밥이랑 감자랑 으깨서 쓱싹쓱싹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마지막에 이렇게 면으로 먹는 것도 별미고. 제가 사실은 그 백종원님께서 다녀간 식당들을 몇 군데 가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뜨거워. 근데 얼마나 잘 되냐면은 밀키트 사업을 이렇게 또 시작하신 것 같아요. 이 양념 소스가 다진 마늘이 그냥 막 맵기만 한 게 아니라 이거 감칠맛을 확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쌉소름, 매코롬 그런 맛이 있어갖고 맛있는 것 같아요. 기분 좋은 매운맛이에요. 감자는 먹어줘야죠. 닭볶음탕에서.
마지막 남은 떡도 고기도. 와, 진짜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 백종원님께서 다녀간 식당들 몇 군데 가보긴 했는데 입맛은 주관적인 거니까 편집을 안 한 곳도 있었어요, 사실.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 닭볶음탕 막 저도 27,000원에 이만한 양과 맛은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촬영한 지가 거의 4년? 만 4년을 넘어서서 5년이 이렇게 돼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유명한 셀럽분들까지 계속 다니실 정도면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나 너무나 맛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연히 홍제동 쪽 들렸다가 정말 우연히 오게 되었는데 정말 너그럽게 촬영도 허락해 주시고 또 여기 사장님 너무 친절하셔. 네, 진짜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마음 편하게 먹고 갑니다. 포방터 시장 들리실 일 계시면 닭볶음탕 추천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 이건 치우면은 안 되겠다. 이건 치우면은 더 더러워질 것 같아서 놔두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 나눠요. 안녕. 너무 잘 먹었습니다.